이 늙은이가 진짜 빨리 약 먹어. 먹으라고.
세아가야, 제발 그만해.
남편에게 전화가 걸려온다.
여보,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?
아니 그냥 엄마 몸 상태는 어떤가 해서.
당신은 걱정 말고 일에 집중해. 내가 정성껏 간호해서 이젠 거의 다 나았어. 약 먹을 시간이니까 끊을게. 먹어. 빨리 먹으라고 이 늙은이.
그 순간 남편이 들어오는데
너 엄마한테 뭐 하는 짓이야?
여보, 아니야. 이거? 그냥 내가 마시는 다이어트 차야. 그리고 솔직히 말할게. 당신이 준 돈 가방 사는 데 썼어.
약값 쓰라고 준 돈으로 가방을 샀다고? 그래서 엄마가 계속 안 나왔던 거야?
그래서 뭐? 이 집도 곧 내 거 될 거니까. 그때 이혼해. 그때까지는 내가 참아줄게.
남편은 아내의 뺨을 때리는데
참고 있는 건 나야. 그딴 건 꿈도 꾸지 마. 넌 인간도 아니야.
미쳤어? 날 때리다니?
내가 일찍 돌아오지 않았다면 이 사실을 몰랐겠지. 우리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가 혼자 날 키우느라 병까지 얻으셨어. 이제 내가 자리 잡았으니 집에서 편히 쉬시게 하려던 건데 그걸 네가 이렇게 만들었어. 지금 너랑 더 말 섞는 것도 역겨워. 법원에서 보자.
이혼하겠다고? 당신 힘들던 시절 옆을 지킨 건 나였어. 이제 돈 좀 벌었다고 날 버리는 거야? 정말 염치도 없는 놈이네.
남편은 다시 한번 아내의 뺨을 때리는데
이제 너한테 기대 같은 건 없어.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. 엄마 미안해요. 못난 아들이 너무 신경을 못 썼어요.
아들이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